조계종 예비 스님들을 대상으로 한 제66기 사미 사미니계 수계교육이 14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출가 수행자로 첫 발을 내딛게 된 사미 사미니계 수계자들은 청정한 구도자의 길을 걸어갈 것을 서원했습니다. 대구 BBS 문정용 기자입니다.
제66기 사미 사미니계 수계교육이 진행된 조계종 제8교구본사 김천 직지사. 세속의 번뇌와 인연을 뒤로하고 출가 수행자의 길을 택한 남녀 행자들이 14일간의 사미 사미니계 수계교육을 원만 회향했습니다. 회향식에는 입교자 47명 가운데 중도 퇴방자 3명을 제외한 남행자 28명, 여행자 16명 등 44명이 수료했습니다. 지난달 28일 입교한 행자들은 성교율의 기본 지식과 염불, 습의 등 출가 수행자로서 갖춰야 할 다양한 교육을 배우고 익혔습니다. 이후 조계종의 정식 스님이 되기 위한 관문인 5급 승가고시에 합격하고 사미, 사미니계를 수지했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은 교육 필증을 전달하고 모범 사미, 사미니 2명, 5급 승가고시 수석 합격자 2명을 표창하고 격려했습니다. 선배 스님들은 출가 수행자로 첫 발을 내딛는 후배 스님들에게 한 생각 한 걸음마다 인천의 사표가 되어야 한다는 긍지와 사명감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언제나 반야바라밀이 가르침에 따라 오온을 간주하면서 저 고통받는 세상을 보는 천수천안의 큰 원력으로 수행과 전법의 길을 걸어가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계율과 가사를 수지하신 여러분이 진실한 마음을 잃지 않고 출가자의 본분을 굳건히 지키신다면 불교는 머지않아 이 땅에서 다시 중흥될 것입니다.
이에 사미 사미니계를 수지한 예비 스님들은 생명이 다할 때까지 깨닫기 위해 정진 또 정진해 부처님법 전하며 살아갈 것을 서원했습니다.
어느 때나 탐진치 삼독에 물들지 않고 청정한 승가의 수행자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두 손 모아 부처님 법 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사미 사미니들은 앞으로 종단의 기본 교육기관에서 4년 동안 공부를 이어가게 되며 4급 승가고시를 거쳐 구족계를 받으면 종단의 정식 스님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인천의 사표가 되기 위해 첫 발을 내딛는 수행자의 걸음걸음이 세상의 등불이 되고 나침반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김천 직지사에서 BBS NEWS 문정용입니다.